히가시 헨나 고수로 내가 찍어야 되는구나.
일본 공원 100대
히로시마에서도?
짠.
오니기리?
아, 야, 여기 성공, 대성공. 그지?
거북이 두 마리 봤어.
Good morning입니다. 네, 땡꿀.
굿모닝.
어? 맥모닝? 오늘은 3일째 인가?
네.
네.
3일째. 비가 오네요.
비가 옵니다.
누구의 잘못인가요? 손 들어.
지금 들고 계신 분? 아, 어?
<laughs>
지금 들고 계신 분? 아, 어?
재우씨 왜 안 들어? 날씨 요정 왜 안 들어?
아, 이게 날씨 요정이 하루에 한 명씩 적용받나 봐요.
<laughs>
어젠 내 건 썼어.
썼어!
네.
아, 이런. 이런.
내일하고 모레 비 오는 거야 그러면?
네.
그러겠죠.
아, 망했네. 나 내일 비 온대?
근데 저희 갈 때까지 날씨가 맑은 날은 없어요.
아,
네.
야, 다 흐림이야. 자, 지금은 우리 어디 가는 겁니까?
조이풀이라고 조식 먹으러.
브런치.
브런치?
패밀리 레스토랑?
맞아요.
네.
이 조이풀은 브런치로 유명한 카페인 것 같아. 다 종류별로 다 있는 거야, 막 일식이. 그리고 뭐 양식도 있고.
네.
김밥 천국?
아, like 김밥 천국 최고의 레스토랑.
네. 완전.
가격도 저렴하다는. 자, 아, 스무스 스무스.
부드러웠어?
사모님 이쪽입니다. 아이, 사모님. 저기가 바로 조이풀.
夕日に染まる街並み抜けて、車を走らせて浜辺へ急ぐ。ステレオから流れるあの曲、ペプシン片手に。
여기 앉아, 여기 앉아, 여기.
좀 더 가야 돼.
점품 드링크 포함인가 보다. 음료 포함인가 보다. 전 메뉴.
12시 전까지.
이거 보면 돼. 이거 조식. 이거 먹어야 돼, 땡꾸라.
난 이게 먹고 싶은데.
아, 왜?
이거 먹어야 돼.
<laughs>
이 밖에선 못 골라. <laughs> 이거 골라.
너무하네.
조식 먹어야 돼.
아, 여기서 올리야? 이거 아니면
나는 이거.
그럼 하나, 둘, 셋, 네 개 먹으면 되겠네.
<laughs>
아니야. <laughs>
아니, 선택권 있잖아.
이거 먹는
먹으라 그래.
아니, 이거 먹고 이거 먹고 고민 중이라고 했는데요?
혜성이 이거 먹으니까 이거 한 입 뺏어 먹어.
<laughs>
네, 알겠습니다.
주문한다. 음료반 이동.
아, 이거는
이거 스프 같아요.
아, 수프다, 수프.
스프.
이거 콘포타지 수프, onion, 크림.
잘 익네. 차.
맞네.
제스민 차, 뭐 어쩌고저쩌고.
응? 이거는 차인데 냉차다. 이거는 저건 이거 냉, 저건 온.
아이스 말차. 아, 콜라.
아, 이거지.
탄산.
우린 이거, 그지? 메론만 먹어볼게. 시금치.
생선, 무, 계란, 양배추, 베이컨.
너무 많다.
아, 싹 들어. 너무 많이 들어. 그냥 고등어 맛이야?
응,
평범한 고등어 맛.
맞아. 자,
맛있어.
맛있어?
개 맛있어. 이게 무슨 맛이냐면 함박스테이크. <laughs> 다음 목적지는 어디라고?
지금 비가 계속 오니까 박물관에 갈 겁니다.
응. 박물관. 자, 여기가 바로 박물관 300엔입니다.
대학생
돌담 자체가 막 되게 되게 멋있네.
제주도 갔다.
응, 나도 그 얘기. 제주도 간지. 네가 한 번 했어?
아니? 어.
어, 둘 했지? 어, 잘했어.
When I years of be on Moulin Chandler under the streetlight, waiting for a chance, dressed to impress in our finest dance. Our whispered word under the moonlit sky. Will you say hello or just pass me by? Or will you just walk away? I stand here.
미야코지마시 박물관 옆에 열대 식물원이라고 하는 데를 와봤습니다.
열대식물원이라는 곳이고 무료입니다. 미야코지마 무료 식물원이라고 하는데 식물원 무료가 맞는 거지? 오키나와 소울푸드.
다 달라.
아니, 누가 작다 그랬어? 큰데?
<laughs> 작다 그랬어요?
누가 작다 그러지 않았어?
여기?
별거 없다고?
아니, 그냥 공원이래요, 공원.
夜の街に一人歩く。君の面影を探して、光と影が織り。
뭐 별로 관리도 안 하고 뭐 그렇다고 해서 별거 없는 줄 알았는데.
응. 저도요. 근데 생각외로 괜찮은데요? 나무 이렇게 있으니까 되게 멋있다.
나무 죽인다.
저기에 뭐 동물도 있나 봐.
말소리가 자꾸 들려?
응.
여기 말 마구간 아니야?
말이다.
그지? 그거 봐.
우와, 마구간이네.
마구간이잖아.
오.
이파리가 개 커. 가봐, 가까이 가봐.
달팽이.
달팽이 그만 보고. 여기 어디까지 있는 거야, 식물원이 대체?
아니, 작다며. <laughs>
누가 관리 안 하고 못 잔다고 누가 그랬어, 이거?
작고 그렇다며.
땡꾸리가 얘기했는데 분명히 아까.
나는 리뷰를 본 거예요, 리뷰에. 이거 다 파인애플이에요.
파인애플?
파인애플.
오,
이거 따먹으면 혼나겠죠?
당연하지. 끝인가?
일로 나가면 끝이고 저쪽으로 가면 좀 더 보고 나가는 것 같은데.
무료니까 바로 밖에서 들어올 수 있게 이렇게 돼 있는 것 같아.
나가봅시다.
무료니까.
아, 여기가 아까 일로 가면 저기구나.
박물관에서 이렇게 빠지면 요 바로 식물원. 찾길로 한번 가봅시다. 그러니까 여기 담도 낮은 거야.
응.
여기가 그 무료다 보니까 별다른 이런 제재 같은 게 없는 거지.
응. 응.
그치?
구조대 구독 좋아요 댓글 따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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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구투어.
자, 여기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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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소바집.
엄청 맛있어 보이는 오래된 소바집.
응. 너 어디가 편해?
여기 안 가면 失礼します。
에이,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냄새가 내가 좋아하는 냄새는 아니다.
ここ一つとここ一つ。
응. 이해하시야.
하고서
어.
나오시면서 어떤 할머니가 오식 같다 하고서 나가셨어.
그랬어? 맛있었단 얘기네.
조금 기대가 되긴 하는데 지금 풍기는 냄새는 잘 모르겠어.
어허. 응. 아, 미야코소 말고.
오, 깜짝이야. 떡이 된 게 아니라 고기가 있어. 떡이 된 줄 알았는데 뭐가 이렇게 딱딱하길래 아이 뭐야 이러고 봤는데 고기가 있었어.
잘라주지도 않네. 장조림 냄새 난다.
장조림 싫어하잖아. 오뎅도 있고.
오뎅도 있어. 와. 맛있어?
맛있는데?
아이, 아이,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맛이 없진 않은데 싱거워 좀. 나는.
어디서 먹어본 맛인데? 난 이게 나.
그냥 라멘. <laughs> 칼국수 맛이라고.
면이 수제로 수타. 아니 수타는 아니고 직접 제면 수타 맞아요?
스타일 이게.
했더니 칼국수 면만.
말을 하다 말아 왜 자꾸.
응애. 나 응애.
카드 いいですか?カードダメです。 색깔로.
はい、すいません。1750円です。細かいの
50円이 ちょっと待って。
じゃあ、すいません。取りますね。
아, 빌지, 아, 저, レシート、 레시토, 레시토.
あ、じゃあ、領収、
어.
これでも領収書大丈夫。
아, はい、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자, 맛이 어땠습니까?
난 맛있었어요. 면은 칼국수면 같이 쫄깃쫄깃했고 국물은 사골 국물 같이 고소했어요. 그래서 저는 마음에 들었고,
특징, 장조림 고기 같은 게 큰 게 그냥 아주.
저런 장조림 고기 같은 게 있었고, 그래서 그랬는지 조금 짰다. 조금 짰는데 그래도 괜찮았다.
내 거는 면이 엄청 쫄깃, 차가워서 그런가 보다. 엄청 쫄깃하고, 이 고기가 근데 좀 내 거는 조금 통으로 들어간 게 좀 작았어. 그거에 비해서. 그리고 그 안에 있는 해초 같은 거 시큼이 아니라 새콤? 새콤하니 뭔가 이렇게 맛있더라고. 여기서 먹은 것 중에 1등 아니었나? 지금? 그런 생각이 들어.
우리가 지금 tax stone이라고 해가지고 여기 미야코지마 섬에서 아이가 그 돌만한 키가 되면 넘으면 이제 그때부터 세금을 걷는다고 하더라고요. 세금을 내는 기준 돌이래요. 그래서 저길 가야 돼요.
가보자고. 가보자고. 이게 돌이 막 되게 생뚱맞게 이렇게 있더라고. 그러니까 뭔가 그 자리가 원래 마을회관이나 뭐 이런 자리였지 않을까. 그지?
그래도 한참 가야 돼요.
이건가? 아, 인두석이다. 인두 무슨 석인데? 아, 인두세석, 인두세석.
인두세석?
맞아.
인두세석. 이게 높이가 143cm래요. 그래서 아이가 이 비석과 같은 키에 이르면 과세가 시작되는 시스템이래요. 류쿠 왕국은 미야코 섬과 야에야마 제도의 주민에게 1638년부터 1903년까지 인두세를 부과했대.
땡꾸리 세금 내야 돼?
네. 안 내도 되지 않아요?
와, 좌석이 없네? 여기 앉아서 먹는 거야?
그런 거 같은데.
어, 스무디네.
스무디노?
Strawberry が sold out。今これ、 こ れだけで、
아, sold out.
아,
아, 망고 스무디 나는 그러면.
sold out。あとは、
나도 망고 먹고 싶은데.
あとパイナップル、 pineapple passion がありますが、1000円。
파인애플.
おすすめのジュース。
おすすめはね、パイナップル。
パイナップル。
パイナップル。 <laughs> あとマンゴー。
아,
나도 망고.
아, yes, 그 一つと 파인애플.
그럼 망고 一つと파인애플 一つ.
パイナップル一つ。OK、 thank you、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응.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Pay credit card いいですか?
그, 아, cash only.
아, no, 네.
아, 오케이.
음. 먹고 싶은 거 먹고 된다고.
OK、マンゴー、マンゴー。
유랑하는 나는 띵꾸리. 다 먹으려면 24시간이 모자랄 맛있는 음식을 찾아 전 세계를 유랑하는 난 땡꾸리.
한국에 와본 적이 있나요?
行きたいです。